오른쪽 그림에서 일차 함수 그림, 함수 그래프 L과 M과 N, L, M, N 한 개, 두 개, 세 개. 자, 이 그래프들의 x절편과 y절편을 구하시오. x절편 A, A축에 만나는 점들 L, x축과 만나는 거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사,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삼. Y절편은 y축과 만나는 점 L 그래프에서 y축과 만나는 점 여기는 이, 삼, 사, 삼. M, M x축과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 이. Y절편은 y축과 만나는 점, M 그래프에서 y축과 만나는 거 마이너스 일. 그래프 N, N 그래프에서 x절편, x축과 만나는 점, N 그래프랑 여기 이. y축과 만나는 점, N 그래프와 y축과 만나는 여기 사, 여기가 y절편, x절편, y절편. 함수 그래프의 x절편과 y절편을 구하시오. 어떤 그래프가 있는데 x절편은 x축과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은 y가 영인 x좌표, y가 영일 때 x는 이. 그러면 y절편은 y축에 만나는 점, y축의 점이 만나려면 x가 영, x가 영이면 y의 축에 음, x가 영일 때 y축에 있는 점이 y절편, x가 영 넣으면 y는 마이너스 이. 음흠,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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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y절편은 x가 영일 때 다 x가 영 되면 영 되니까 y절편은 십, 마이너스 삼, 팔분의 일, 사분의 일, 마이너스 육. x절편은 y가 영일 때의 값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 되면 되고 이 부, 이분의 일이 되면 되고 팔분의 일이 되면 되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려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면 되고 플러스 육 되려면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사 넣으면 플러스 육. x절편과 y절편을 구하고 그 그래프를 그리시오. y절편은 사, y절편은 마이너스 일, x절편은 이게 영이 되려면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이, 영이 되려면 얘가 일이 돼야 되니까 x는 삼. 그러면 x절편은 마이너스 이, x축에 마이너스 이, y절편은 사, 이런 직선. y절편은 마이너스 일, x절편은 삼, 이런 직선. 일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그래프 기울기. 이 그래프의 기울기는 뭐 이런 이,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기울기, 요게 기울기죠. 뭐 이 그래프는 뭐 x가 이만큼 갔을 때 y가 이만큼, 이게 기울기죠. 이렇게 기울기, 이렇게 기울기. 얘는 위로 상승하는 기울기고 얘는 갈수록 내려가는 그래프고, 기울기가 얘는 내려가니까 마이너스일 거고 얘는 상승하니까 플러스일 거고, 가파르면 숫자가 클 거고 완만하면 숫자가 작아질 거고. 자, 그래프의 기울기는 어떤 점 두 개를 찍어서 x만큼 간 거리분의 y만큼 간 거리, x 간 거리분의 y 간 거리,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기울기입니다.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여기 마이너스 일, 오분의 이, 마이너스 사, 기울기. X 증가함에 따라 y가 얼만큼 마이너스 일 곱하기 되어 있죠. x는 x, y는 x의 마이너스 일 곱하기만큼 증가한다. Y는 x의 오분의 이 곱하기만큼 증가한다. Y는 x의 곱하기 마이너스 사만큼 증가한다라고 하면 안 되겠네. 마이너스 삼 배만큼 변화한다. 자, 이렇게 x에 따라서 y가 변하는 비율, 몇 배인지 곱하기 다 되어 있죠. 이 비율들을 기울기라고 한다. 일차 함수 그래프에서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사까지 증가할 때 y 값의 증가량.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일 때 얼마야? 마이너스 오에 마이너스 이분의 구에서 사, 이십, 이십까지 증가했으니 이십 더하기 이분의 일, 이십, 사십일, 마이너스 이분의 구에서 이분의 사십일. 증가량은 여기서 여기를 빼면 이분의 오십, 이십오, y의 증가량 이십오. 일차 함수 그래프에서 y의 값이 마이너스 팔에서 십까지 증가할 때 x의 값의 증가량 마이너스 팔, 육, 팔, 사십팔, 사십육, 십, 십이면 마이너스 육십이. X값의 증가량 여기에서 이걸 빼면 되니까 마이너스 백팔. 이게 뭐지 이게? 음. 증가량은 뭐 뒤에서 앞에 거 빼면은 차이가 나오는 거니까. 두 점을 지나는 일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일차 함수가 있는데 이 점과 이 점을 같이 지난다. 음, 이일 대 영, 이일 대 영 이 정도, 영일 대 마이너스 팔, 영일 대 마이너스 팔, 영일 대 마이너스 팔 이 정도. 이런 그래프겠네. 기울기는 그냥 x가 얼만큼 증가한 거에 대비 y가 얼만큼 증가한 거냐. 이 빼기 영분의 영 빼기 팔, 영 빼기 팔인데 영 빼기 마이너스 팔이니까 플러스. 그러면 이분의 팔, 기울기는 사. X가 얼만큼 삼 빼기 빼기 이, 빼기 이에 빼기 삼 더하기니까 오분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X가 얼만큼 증가했냐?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일, y는 오에서 빼기 빼기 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마이너스 오분의 더하기 칠, 그러면 마이너스 오분의 칠. 기울기.
일차함수 그래프의 기울기와 y절편 구하고 그래프를 그리시오. y절편 플러스 이 플러스 일, y절편 y축에 붙는 점, 붙는 점 하고 기울기 마이너스 이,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니까 x가 한 칸 지나가면 y는 마이너스 이만큼 간다. x가 한 칸 지나가면 y는 마이너스 이만큼 간다. x로 한 칸, y로 밑으로 두 칸, 여기. 그러면 이렇게. 자, 음, 자, 영일 때 일, y절편 이 점을 지나는데 이분의 삼, x가 두 칸 가면, 두 칸 가면 y는 세 칸 간다. 하나, 둘, 셋, 이 점. 그러면 끄면 이렇게 x좌표가 이일 때 y가 사다. 이 넣으면 삼 더하기 일, 사. 음... 이건 틀렸고. 보자. 음흠. 내가 y 값인데 x에다 계속 대입을 했구나. Y 값이 마이너스 팔, y 값이 마이너스 팔이려면 x는 일 되면 되고, y 값이 십이 되려면 x는 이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십이 되고, 밈 일에서 마이너스 이, x값의 증가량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마이너스 삼.
음, 맞네. 끝.